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11월 마지막 주 월요일. 월요병인가요? 이렇게 몸이 무겁죠 오늘은? 아침에 일어날 때 좀 피곤하고 그러더니. 저만 그런가요? 저만 그래야지. 여러분들은 좀 상쾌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런 적이 없었는데 오늘따라 이렇게 몸이 무겁고 피곤하네. 그래서 빨리 방송하고 좀 씻고. 자, 들어오신 분들 채팅창 함께 해주시고요. 채팅창에 함께 하시는 분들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함께 하시는 분들은 대박 날 거야. <laughs> 자, 그리고 습관적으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안 좋은데 누르라고? 안 좋아도 눌러요 그냥. <laughs> 좋은 행동은 그냥 자꾸 하는 게 좋아요. 아, 이걸님, 예, 감사합니다. 아, 기운은 있어요. 오늘따라 좀 몸이 무겁고 피곤하고 그래서. 아, 아직 기운은 청년입니다. <laughs> 몸은 좀 왜소하고 그래도 좀 근육질이라서 보기보다는 힘을 잘 씁니다. <laughs> 자, 2호기 마지막에 잘해서 성적을 좀 잘 내야 되고, 3호기가 이제 돌아오잖아요. 꼴통. <laughs> 3호기 꼴통. 자, 몇 분 들어오셨나요? 아, 딱 50분 되셨네. 좋아요는 33분. 쌍수 나오나요? 30, 33? 예. 자, 무이번호 나왔으니까 먼저 보고.
<clears throat> 맨 화면에 보면 이게 조합 회원 월 5만원 이렇게 해서 해놨는데, 조합만 받는 거고요. 이거 12월까지만, 12월 말일까지만 한시적으로 한번 체험해보라고 하는 거니까. 하필이면 다음 달 3억인데 그전엔 3억이랑 잘 맞았는데 요즘은 꼴통이 돼가지고 같이 꼴통 짓을 하면 되지 뭐. 어쨌든 이번 주부터 조합 11월 말일까지 계속 상시 운영하는 건 아니고요. 26년도에는 전체적으로 정비를 할 거니까 25년도 한 달, 한 달이니까 하여간 12월까지 다 4주, 5주 정도 되죠. 그리고 전화번호 9544-2356 여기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냥 카톡 그냥 보내시면 돼요. 조합수하고. 로또연합회가 있어? 쓸데없는 그런 데 와서. 난 방송 하나 들어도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다. 사람 기본이 안 돼 있어. 여기 홍보를 하고 싶으면 현수막을 걸든지. <laughs> 로또연합회는 또 뭐야? 자, 조합회원 어쨌든 월 5만원 신청하실 분 카톡 주시면 되고요. 자, 모의번호 봅시다. 모의번호 42 5번 지나갈게요. 그래서 42 5번 9번 34 6번 14 15. 10번 어제 방송에도 약수라고 그랬죠. 오늘 아침에 자동분석으로도 제외로 잡히니까 일단 약수. 9번 봐야 되는 구간수긴 하죠. 3구라고 무조건 제외는 아닌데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직 제외는 아니고 일단 3구니까 좀 약수.
연속 잘 안 나오는데 <laughs> 34도 그죠? 잘 안 나오는 자리지. 물론 이렇게 나올 때도 있으니까 잘 안 나와서 그런 거지. 그럼 나머지 정도 대상수가 되겠죠. 나머지 정도. 단번 때는 어차피 그죠? 좁게 보면 4, 5, 6, 넓게 보면 2, 3, 4, 5, 6인데 3번은 제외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2번, 4, 5, 6. 단번 때 2, 4, 5, 6. 앞에는 그 정도밖에 안 살아있다고 봐야 되죠. 이거 일단 대상수고. <coughs> 42는 언제 나오려고. 이번 주도 아직 제외까지는 아니고 좀 약하게 나오긴 한데 좀 봐야 되고요. 이쪽 5번 6번이 중복이네. <clears throat> 지난주 무출이었기 때문에 이번 주 나올 확률이 좀 더 크죠. 현재까지는 32는 조금 제로 잡히고 있고 38도 제로 잡히고 있고 33은 저 밑에 나온 수라 바로 올라오긴 조금 어렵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결국 267, 2567, 아 27. 요거 26 이호수 고기 바로 버리면 안 돼야지. 그거 되게 조심해야 되는 자리라서. 어쨌든 이쪽은 출가능성이 좀 높게 봐야 되죠. 여기는 이렇게 퐁당퐁당 그러니까 더구나 지지난주도 보벌만 나오고 지난주 안 나왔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이렇게 봐야 되죠. 여기가 좀 더 강한 자리고 3, 3하고 5번은 이제 특히 3, 3은 이제 확인 저 밑에 한번 나온 수니까 물론 일정 해결이 되면 한번 다시 올라오긴 하는데 조금 빠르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5번도 보벌 자리이긴 한데 버리지 말고요. 가끔 나오고 또 안 나온 지가 좀 됐죠. 그리고 또 단번 때 봐야 되는 구간수이기 때문에. 자, 뭐 이 번호 이 정도로 정리하시고요. 자, 이제 자동 8장 보고. <coughs> 지난 30일 안 나왔다고 그랬나? 검수 봐. 다시 좀 볼게요. 정신이 없어.
지난주 어디? 아, 여기 32 말고 여기 이거 표시했잖아. 나왔다고. 요쪽에 말이에요. 요쪽에 전회차 거. 그주 거 말고 전전에 제 이쪽에 한 회차 거. 이번 주에 적용을 하는 거예요. 이번 주에. 제 방송 처음 보시는구나. 자, 자동 봅시다. 첫 자동 역시 17은 좀 약하게 잡히죠. 16 이후 쓰긴 한데 또 당첨자 수익이기도 하고 제 자료 회계 자료상은 약수로 봐야 되는 자리에 있어서 좀 약하게 봐야 될 거고요. 7끝은 결국은 2737만 우선 보면 되죠. 9끝이 좀 애매합니다. 9번도 39 들어가 있죠. 29 날짜 수죠. 19는 봐야 되는 구간이긴 한데 아직 강하게 안 올라오고 39도 많이 약하게 잡히고 있어서 9끝은 나와봐야 하나거나 매력이지 않을까 싶은데. D열에 18, 28, 38 8끝은 쪽 특히 18은 계속 봐야죠. 18 안 나온 지 꽤 됐죠. 28도 아직 버리면 안 되는 자리. 여기 25이어수 26, 27, 28 여긴 조심해야 되는 자리예요. 38은 많이 약하게 잡히고 있고 8번도 단번 2번 7번 보브리우스 잘 안 나오긴 한데 좀 보긴 해야 되는 자리죠. 8, 9, 10, 11, 12, 13 이쪽 8, 9, 8가로에 뭐 하나 정도는 있을 건데, 아 11번은 제외 잡히고 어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들어와 딴지 거는 애가 하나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정렬 닉네임 정렬로 되어 있는 사람 신고한다고 해서 신고해라. 사업자 내고 다 신고하고 하는 거니까. 세금 내고 있냐고 신고한다고 해서 신고하라고. <laughs> 세무에 다 사업자 있고요. 세금 다 내고 합니다. 왜냐면 유튜브 수익금이 생기면 이게 나중에 문제 뭐 금액이 물론 크지는 않으니까 사업자 안 내도 나중에 조사받아갖고 <laughs> 크게 두드려 맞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업자 꼭 내고 이렇게 해야 돼요. 아마 안 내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저는 집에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사무실을 내고 하기 때문에 사업자를 반드시 내야 돼요. 올해 5월달도 소득신고 다 했고 다 합니다. 요즘은 회계사 세무서 맡겨놓으면 알아서 착착 해주잖아요. 자료만 갖다 주면. 물론 이제 대행료를 줘야 되지만은 예전에는 제가 직접 다 했는데 아주 귀찮아. <laughs> 그래서 후배 회계사가 있고 그래서 회계사한테 맡겨놨죠 그냥. 그래 문제가 안 생기게. 이제 처음 하는 분들은 이제 알아서 이렇게 각자 해도 뭐가 조금 미비한 경우가 생기고 그러면 머리 아프니까 전문가 돈 받아서 하는 게 좋아요. 그래 그 사람들도 먹고 살지. 대행료 조금 받아서라도. 쓸데없는 거 이렇게 목숨 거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보면은 이제 주택 주변에 보면 이렇게 아직은 주차 이런 게 좀 불편한 데가 많잖아요. 아파트 같은 데 빼고는 주택단지 같은 경우 특히. 그러면 이제 도로변에 좀 차 잠시 대기도 하고 그러는데 꼭 그런 거 사진 찍어서 수시로 아주 그냥 전문으로 <laughs> 사진 찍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신고하는 사람들이. 제가 아는 복방에도 거기 <clears throat> 복방 가러 잠깐 원래 이게 차 사거리 회전할 때 그 모서리에 차 주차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복방이 모서리에 있는데 잠시 주차하러 이제 주차하고 복권 사러들 오시거든, 들어가들 가는데 금방 사갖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들어가면 이제 조금 더 이제 뭐 토토한다든지 그러면 조금만 5분 10분 있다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 번번이 찍혀서 이제 딱지가 <laughs> 날라오니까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오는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새끼인지 잡으면 죽여버린다고 막 그러던데. 주차하면 안 되는 자리에 이제 상습적으로 장기하고 그러면 이제 그런 건 어떻게 신고할 수가 있긴 한데, 잠시 그런 것까지 그러면은 하여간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상한 사람들이. 자, 하여간 그렇고, 7번 여기 그죠? 보벌은 뭐 얼마 전에 30이 올랐기 때문에 또 나긴 바로 올라오긴 어려우니까. 이 자동을 전체를 분석을 해보면은 20번대 중후반에 당번이 있는 걸로 나와요. 이 자동의 전체적 분석을 해보면, 그러니까 25, 26, 27, 28 이거 후반에 잘 봐야 돼요. 물론 이제 앞으로 계속 더 해보긴 해야 되지만, 예, 별로 중요사항 없고요. 3끝 어차피 지난주 안 나온 끝수긴 한데, 3끝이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3번은 제외로 잡히고 13, 2, 3, 13, 2, 3 정도 관심 가져야 될 거고, 33하고 4, 2, 3은 이제 조금 약한 자리죠.
네, 뒤에 망고님, 토마토님, 난희정님, 예, 고맙습니다. 여기는 59에 353637 3연번 30번 때는 어차피 좀 앞에 나왔고 그 뒤에 33, 38, 39 나온 거 사이수 34, 35, 36, 37까지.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34, 36, 37은 11월 달 꽃감으로 남은 애들이죠. 꼭 이번 주 꼭 봐야 되는 자리죠, 여기가. 자, 마지막 장 가겠습니다. 여기 2열에 2636 69, 지난주 다 나온 4569, 그죠? 456 여기에서 69선 일단 16은 약속 2월에 아닌 걸로 잡히니까 6번 2636 5끝이 좀 애매합니다. 5끝 5번 25 2월인가 봐야 되고 3545 5끝이 출가능성이 조금 더 높고 4끝은 조금 애매합니다. 4끝은 4, 5, 6끝 중에 5끝, 6끝 중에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데, 물론 4, 14, 24, 34, 44 다 쟤는 아니고요. 아직 다 살아있긴 한데 그 중에 34는 조금 약한 자리에 있죠. 14번도 그렇고. 물론 이제 이번 주는 6세로 7세로가 중심이 되기 때문에 14도 물론 보긴 해야 돼요. 자, 이 정도로 설명드리고요.
자, 맨 처음에 설명드린 조합회원 월 5만원 12월 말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 저만 받는 거죠. 신청하실 분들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 되고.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1월 마지막 주 좋은 성적들 내보십시오. <clears throat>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